요즘 수영이나 러닝할 때 선 없는 골전도 이어폰 찾는 분들 정말 많죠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급상승 중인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삼 종 직접 비교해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 Sanag B 삼십삼 S입니다. 아이피엑스팔 완전 방수로 수영장에서도 끄떡없고 삼십이 기가 메모리 덕분에 스마트폰 없이도 엠피삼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귀를 막지 않는 오픈 이어 구조라 물속에서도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안전성까지 챙겼죠. 두 번째는 에이에스 구 헤드밴드형 골전도 헤드폰이에요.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성능으로 비, 땀, 물속에서도 문제없고 십육 기가 메모리까지 탑재돼 운동할 때 완벽한 독립형이에요. 또한 머리에 안정적으로 고정되는 구조라 격한 움직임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. 세 번째는 Xiaomi 엑스 칠 골전도 이어폰. 가성비를 따진다면 이 제품이 가장 눈에 띄어요. 경량 디자인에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마이크까지 내장돼 통화 품질도 괜찮습니다. 세 모델 모두 귀를 덮지 않아 통풍이 잘 되고 장시간 착용해도 귀 피로가 덜하다는 공통점이 있어요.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할 때 일반 이어폰보다 훨씬 위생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세 제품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나볼 수 있고 자세한 정보와 할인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추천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